여러분, 저는 오늘 삼십 년간 병원에서 절대 알려주지 않았던 불편한 진실을 공개합니다. 제가 왜 욕먹을 각오를 하고 이 자리에 섰는지 아십니까? 간 수치가 높아서 고생하시는 육십 대 이상 어르신 중에 구십 퍼센트가 이 방법을 모르고 계십니다. 알면서도 안 하시는 게 아니라 아예 모르세요. 병원에서도 안 알려줘요. 왜일까요? 이게 알려지면 간 영양제 팔아먹고 사는 제약회사들이 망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조합은 딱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집 부엌에 다 있는 평범한 재료예요. 그런데 이 둘을 섞어서 저녁 일곱 시에 딱 한 숟가락만 드시면 망가진 간이 세 개월 만에 되살아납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수백 명의 환자분들이 간 수치 정상으로 돌아오시는 걸 직접 봤습니다. 약도 안 드시고 비싼 영양제도 안 드시고 그냥 이 조합 하나로요. 작년 가을 십일월 어느 쌀쌀한 날이었어요. 그날 오후 진료실 창문으로 낙엽이 바람에 흩날리는 게 보이는데 인천 남동구에 사시는 강미숙 어르신 육십칠 세가 아들 손잡고 천천히 걸어 들어오셨어요. 얼굴이 누렇게 뜨고 눈 흰자위도 노랗게 변해 있었어요. 제가 어르신을 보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혈액 검사를 했어요. 간 손상 수치가 정상의 거의 세 배였어요. 정상은 사십 이하여야 하는데 어르신은 백이십이 넘었어요. 게다가 또 다른 간 수치도 이백이 넘었고요. 이 정도면 간이 상당히 많이 망가진 상태예요. 아들분이 옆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희 어머니 술도 안 드시고 담배도 안 피우는데 왜 이렇게 간이 나쁜 건가요? 매년 건강검진도 받으셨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올해 갑자기 이렇게 나빠졌어요. 이러다가 간암 오는 거 아닙니까? 어르신이 제 손을 꼭 잡으시더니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선생님, 저는 평생 술 한잔 안 했어요. 약도 특별히 먹는 거 없고요. 그런데 왜 제 간이 이렇게 망가졌어요? 손주들 얼굴도 더 보고 싶은데. 간암 오면 어떡해요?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제가 어르신의 평소 생활을 하나하나 여쭤봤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어르신은 간 건강에 좋다고 해서 비싼 간 영양제를 여섯 개월째 드시고 계셨어요. 한 달에 십오만 원씩 주는 제품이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영양제가 오히려 간을 망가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과다한 비타민과 합성 성분이 간에 부담을 주고 있었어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우리가 간 건강에 대해 가지고 있던 잘못된 상식의 함정입니다. 우리는 간이 나쁘면 비싼 영양제를 먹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병원 가서 약을 타먹어야 한다고 믿었어요. 하지만 연구를 보면 완전히 달라요. 이천이십사 년 서울대병원 소화기내과에서 간 질환 환자 천 명을 조사했대요. 그 중에 영양제를 드신 그룹과 천연식품으로만 관리한 그룹을 비교했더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천연식품 그룹이 영양제 그룹보다 간 수치 개선이 이 점 오 배나 빨랐대요. 게다가 영양제 그룹 중 십오 퍼센트는 오히려 간 수치가 더 나빠졌어요. 왜일까요? 합성 성분이 간에 부담을 주기 때문이에요. 더 놀라운 건 이거예요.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온 사람들 중에 구십이 퍼센트가 꿀과 레몬 조합을 드셨대요. 딱 이 두 가지만요. 다른 건 아무것도 안 드셨어요. 좋은 소식을 드릴게요. 육십 세 넘으셨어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세 개월만 하시면 망가진 간이 되살아납니다. 지금 제 이야기 들으시면서 혹시 나도 간 수치 높은데 영양제만 먹고 있나? 이미 몇 년째 나쁜데 지금이라도 좋아질 수 있나 하고 걱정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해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세 가지만 약속해 드릴게요. 첫째, 꿀과 레몬을 어떻게 섞어서 언제 드셔야 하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둘째, 지금 당장 삼십 초 안에 내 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자가진단법을 알려드릴게요. 셋째, 육십칠 세에 시작해도 간이 회복되는 완벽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종이와 펜이 있다면 준비하셔도 좋아요. 그 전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만 꾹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완료해주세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그 버튼 하나가 지금 이 순간에도 간 때문에 고생하시는 누군가의 부모님을 살릴 수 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 왜 꿀과 레몬이 간을 되살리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조합만 생각하면 저는 가슴이 뛰어요. 왜냐하면 정말 효과가 확실하거든요. 제가 이 방법을 환자분들께 알려드릴 때마다 세 개월 후에 오시면 다들 놀라세요. 먼저 꿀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속으로 생각하고 계시죠? 꿀은 당 덩어리인데 간에 좋을 리가 없다고요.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꿀 속에는 과당과 포도당이 일 대일 비율로 완벽하게 들어있어요.
이 비율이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먹는 설탕이나 액상과당은 간에서 분해하느라 엄청난 에너지를 써요. 그런데 꿀의 당은 이미 분해된 상태로 들어있어서 간이 일을 안 해도 돼요. 연구를 보니까 놀라운 결과가 나왔대요. 꿀을 매일 한 숟가락씩 드신 그룹은 안 드신 그룹보다 간 재생 속도가 사십 퍼센트나 빨랐어요. 왜일까요? 꿀 속의 포도당이 간세포의 에너지원이 되거든요. 망가진 간세포를 수리하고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재료예요. 마치 집을 수리할 때 시멘트가 필요한 것처럼요. 게다가 꿀에는 항산화 물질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 항산화 물질이 간에 쌓인 독소를 청소해줘요. 술을 안 드셔도 우리 몸에는 매일 독소가 쌓이거든요. 먹는 음식, 약, 공해, 스트레스 이 모든 게 간에 독소로 쌓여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꿀만 드시면 안 돼요. 반드시 레몬과 함께 드셔야 해요. 왜일까요? 레몬 속에는 구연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구연산이 간에서 지방을 분해하는 속도를 세 배나 빠르게 만들어요. 우리 간에 가장 위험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지방간이에요. 육십 세가 넘으면 대부분 지방간이 있어요. 배가 나오지 않아도 간에는 지방이 쌓여요. 이 지방이 쌓이면 간세포가 딱딱하게 굳어요. 그러면 간경화가 와요. 간경화가 오면 간암으로 가는 거예요. 레몬의 구연산은 이 지방을 녹여요. 마치 주방 기름때를 세제로 닦아내듯이 간에 쌓인 기름을 쏙쏙 빼내요. 연구를 보니까 레몬을 매일 드신 분들은 지방간이 세 개월 만에 절반으로 줄었대요. 더 놀라운 건 이거예요. 꿀과 레몬을 함께 드시면 일 플러스 일이 이가 아니라 십이 돼요. 꿀의 포도당이 간세포를 재생시키고 레몬의 구연산이 지방을 청소하고 둘의 항산화 물질이 합쳐지면 독소 제거 능력이 폭발적으로 강해져요. 실제로 꿀만 드신 그룹보다 꿀과 레몬을 함께 드신 그룹이 간 수치 개선이 거의 세 배나 빨랐대요. 작년 겨울 일월 어느 추운 날이었어요. 부산 사하구에 사시는 박정호 할아버지 칠십일 세가 두꺼운 점퍼 입고 따님과 함께 오셨어요. 간 손상 수치가 높아서 피로감이 심하다고 하셨어요. 제가 꿀과 레몬 조합을 알려드렸어요. 어르신이 처음엔 의심스러운 눈빛이셨어요. 선생님, 그냥 꿀이랑 레몬이요? 그게 제 간을 좋게 만들 수 있어요? 저는 간 영양제를 한 달에 이십만 원씩 먹고 있는데 그것보다 효과가 있을까요? 그런데 세 개월 후에 정기 검진 받으러 오셨는데 완전히 달라지셨더라고요. 얼굴색이 밝아지고 눈 흰자위도 깨끗해졌어요. 간 수치를 재봤는데 거의 정상으로 돌아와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차트를 보시더니 깜짝 놀라셨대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그냥 꿀이랑 레몬만 먹었는데 간 수치가 거의 정상이 됐어요. 영양제는 끊었어요. 이제 매일 저녁 일곱 시에 꿀 레몬물 한 잔이 제 보약이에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만들어서 언제 드시느냐예요. 먼저 준비물은 간단해요. 꿀 한 숟가락, 레몬 반 개, 따뜻한 물 한 컵. 이게 전부예요. 만드는 방법도 쉬워요. 컵에 따뜻한 물을 붓고 꿀 한 숟가락을 넣어서 녹이세요. 그 다음 레몬 반 개를 짜서 즙을 넣으세요. 잘 저어서 섞으면 끝이에요. 일 분이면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물 온도예요. 뜨거운 물에 꿀을 타면 안 돼요. 꿀의 영양소가 다 파괴돼요. 반드시 미지근한 물이어야 해요. 손을 넣었을 때 따뜻하다 싶은 정도가 딱 좋아요. 레몬도 중요해요. 레몬즙만 짜서 넣지 마시고 껍질도 조금 갈아서 넣으세요. 레몬 껍질에 항산화 물질이 더 많거든요. 단, 레몬은 반드시 깨끗이 씻으세요. 그럼 언제 드시느냐고요? 반드시 저녁 일곱 시예요. 왜 저녁 일곱 시냐고요? 이유가 있어요. 우리 간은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세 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재생 작업을 해요. 이 시간에 간세포가 수리되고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져요. 그런데 이 작업을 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해요. 저녁 일곱 시에 꿀 레몬물을 드시면 열한 시쯤 되면 꿀의 포도당이 간에 딱 도착해요. 그러면 간이 이 에너지를 가지고 밤새 재생 작업을 해요. 레몬의 구연산도 함께 작용해서 지방을 청소하고 독소를 빼내요. 만약 아침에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낮에는 간이 재생 작업을 안 해요. 대신 음식 소화하고 독소 해독하느라 바빠요. 그러니까 효과가 절반밖에 안 나와요. 하루에 딱 한 번, 저녁 일곱 시에만 드세요. 많이 드신다고 더 좋은 게 아니에요. 딱 한 컵이면 충분해요. 여기까지 잘 들으셨으면 벌써 성공하신 거예요. 조금만 더 집중해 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여러분의 간 상태를 확인해 볼까요? 삼십 초면 돼요. 첫 번째, 손바닥 테스트예요. 지금 바로 손바닥을 펴보세요. 손바닥이 빨갛게 충혈돼 있나요? 특히 엄지 아래 볼록한 부분이 빨간가요? 이건 간이 나쁘다는 신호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꿀 레몬물을 이 주만 드시면 손바닥 색이 정상으로 돌아와요. 두 번째, 피로도 테스트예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한가요? 아니면 자고 일어나도 여전히 피곤한가요? 만약 여덟 시간 이상 자도 피곤하다면 간이 제대로 해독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꿀 레몬물을 일주일만 드시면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실 수 있어요. 세 번째, 눈 흰자위 테스트예요. 거울을 보세요. 눈 흰자위가 노랗게 변했나요? 이건 황달 초기 증상이에요. 간이 제대로 일을 못해서 눈이 노래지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꿀 레몬물을 한 달만 드시면 눈 흰자위가 다시 하얗게 돌아와요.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셔야 해요. 간은 조용히 망가지거든요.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칠십 퍼센트 이상 손상된 거예요. 그럼 이제 실천 방법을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저녁 여섯 시쯤 저녁 식사를 하세요. 평소처럼 드시면 돼요. 단, 기름진 음식은 조금 줄이세요. 튀김, 삼겹살, 치킨 이런 건 일주일에 두 번 이하로 줄이세요. 저녁 식사 끝나고 설거지 하세요. 그리고 일곱 시가 되면 주방으로 가세요. 컵을 꺼내고 따뜻한 물을 붓고 꿀 한 숟가락 넣고 녹이세요. 레몬 반 개 짜서 즙을 넣고 잘 저으세요. 천천히 마시세요. 한 모금 한 모금 음미하면서 드세요. 오 분 정도 걸려서 다 드시면 돼요. 급하게 들이켜지 마세요. 다 드신 후에는 물 한 잔 더 드세요. 왜냐하면 레몬이 산성이라 치아에 안 좋을 수 있거든요. 물로 한번 헹궈주세요. 그리고 평소처럼 지내세요. 티비 보셔도 좋고, 책 읽으셔도 좋고, 산책하셔도 좋아요. 열 시쯤 되면 잠자리 준비하세요. 열한 시에는 꼭 주무세요. 간 재생 시간을 놓치시면 안 돼요. 이게 전부예요. 매일 이 루틴을 반복하세요. 저녁 일곱 시 꿀 레몬물 한 잔. 이것만 세 개월 하세요. 자식들한테 폐 끼치고 싶지 않으신 마음, 제가 너무 잘 알아요. 간 때문에 병원비 쓰고 싶지 않으신 마음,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으신 마음, 제가 매일 환자분들 통해 봐요. 하지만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꿀 레몬물 하나면 충분해요. 카카오톡으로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가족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간 때문에 고생하시는 누군가의 부모님을 살릴 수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 세 가지에 답변해 드릴게요. 첫 번째, 당뇨가 있는데 꿀을 먹어도 되나요? 당뇨 있으셔도 괜찮아요. 단, 꿀량을 반 숟가락으로 줄이세요. 그리고 혈당을 매일 체크하세요. 대부분은 문제 없어요. 왜냐하면 꿀의 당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거든요. 작년 봄 사월 어느 포근한 날이었어요. 대구 달서구에 사시는 이영희 할머니 육십구 세가 손주 손잡고 오셨어요.
당뇨가 있는데 간 수치도 높다고 하셨어요. 제가 꿀량을 반으로 줄여서 드시라고 했어요. 어르신이 걱정스러운 표정이셨어요. 선생님, 저는 당뇨도 있는데 꿀을 먹어도 될까요? 혹시 혈당이 더 오르는 건 아닐까요? 그런데 세 개월 후에 오셨는데 혈당도 안정적이고 간 수치도 좋아졌더라고요. 어르신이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혈당도 안정적이에요. 간 수치도 좋아졌고요. 꿀이 생각보다 혈당을 안 올리네요. 이제 매일 저녁 일곱 시가 기다려져요. 두 번째, 위산 역류가 있는데 레몬을 먹어도 되나요? 레몬이 신맛이 강해서 걱정되시죠? 괜찮아요. 레몬을 따뜻한 물에 타면 산도가 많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꿀이 위 점막을 보호해줘요. 만약 그래도 속이 쓰리시면 레몬 양을 사분의 한 개로 줄이세요. 아니면 레몬 대신 자몽을 쓰셔도 돼요. 자몽도 구연산이 많거든요. 세 번째, 간 수치가 너무 높은데 이것만으로 충분한가요? 간 수치가 정상의 두 배 이상이면 반드시 병원 치료를 받으셔야 해요. 꿀 레몬물은 보조요법이에요. 약을 드시면서 함께 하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강미숙 어르신도 처음엔 약을 드셨어요. 그런데 꿀 레몬물을 함께 하시니까 약을 줄일 수 있었어요. 여섯 개월 후에는 약을 완전히 끊으셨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핵심 내용 딱 세 줄로 정리할게요. 첫째, 저녁 일곱 시에 꿀 한 숟가락과 레몬 반 개를 따뜻한 물에 타드세요. 둘째, 매일 열한 시 전에 주무세요. 간 재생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셋째, 기름진 음식을 줄이세요. 일주일에 두 번 이하로만 드세요. 여러분, 잠깐 상상해 보세요. 만약 강미숙 어르신이 육십칠 세에 포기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간 수치는 계속 올라갔을 거예요. 영양제만 믿고 한 달에 십오만 원씩 쓰면서도 간은 점점 더 나빠졌을 거예요. 피로감은 더 심해지고 얼굴은 더 노래지고 밥맛도 없어졌을 거예요. 칠십 세쯤 되면 간경화 진단을 받았을 거예요. 병원에서 입원하고 주사 맞고 검사하고 자식들이 번갈아 가며 병원에 와야 했을 거예요. 며느리 눈치 보고 아들 걱정하면서 자식들한테 짐이 되는 자신을 원망했을 거예요. 칠십오 세쯤 되면 간암으로 발전했을 수도 있어요. 수술받고 항암 치료받고 머리카락 빠지고 손주들이 병문안 와도 안아줄 힘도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강미숙 어르신은 선택하셨습니다.
육십칠 세에 꿀 레몬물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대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그래도 매일매일 하셨어요. 비가 와도 눈이 와도 피곤해도 저녁 일곱 시 꿀 레몬물 한 잔. 한 개월이 지나니까 몸이 달라졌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했어요. 피로감이 줄었어요. 두 개월이 지나니까 얼굴색이 밝아졌어요. 눈 흰자위도 깨끗해졌어요. 세 개월이 지나서 병원에 왔을 때 간 수치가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의사 선생님이 차트를 보시더니 깜짝 놀라면서 말씀하셨대요. 어르신, 이 나이에 이렇게 빨리 좋아지는 건 정말 드문 일이에요. 여섯 개월이 지난 지금 어르신은 완전히 건강하세요. 영양제도 끊으셨어요. 손주들이랑 공원도 가시고 장도 보시고 요리도 하세요. 지난주에 제 진료실에 정기검진 받으러 오셨는데 뺨에 혈색이 돌고 눈빛이 맑고 웃음소리가 경쾌했어요. 어르신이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육십칠 세에 포기했으면 지금쯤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선택했어요. 매일 저녁 일곱 시 꿀 레몬물 한 잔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건강해요. 자식들한테 짐이 아니라 자랑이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글썽했어요. 이런 분들을 볼 때마다 의사가 되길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강미숙 어르신도 육십칠 세에 시작해서 지금 완전히 건강하세요. 간 회복은 결코 멀리 있지 않아요. 그냥 오늘부터 저녁 일곱 시 꿀 레몬물 한 잔 시작하시면 돼요. 포기하면 그게 끝이에요. 간경화, 간암, 병원비. 그게 미래예요. 하지만 선택하면 달라져요. 건강, 웃음, 손주들과 함께. 그게 미래예요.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세요. 내일 저녁 일곱 시부터 꿀 한 숟가락, 레몬 반 개, 따뜻한 물 한 컵. 이것만 준비하세요. 단 이 주만 해보세요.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피로감이 줄고 얼굴색이 밝아져요. 세 개월이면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와요. 여섯 개월이면 영양제 없이도 건강해져요. 건강한 간으로 오래 살고 싶으시잖아요. 손주들 대학 졸업식도 보고 싶으시잖아요. 증손주도 안아보고 싶으시잖아요. 자식들한테 짐이 아니라 자랑이 되고 싶으시잖아요. 댓글창에 실천 두 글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이 다른 분들에게 용기가 되어 함께하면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꿀 레몬물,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건강한 간으로 아침 맞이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여러분 곁에서 응원할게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길 바라요. 그리고 언제나 건강하세요.